7월 여름에 뭘 심을지 고민 중이신가요? 지금 심으면 대박나는 작물 4가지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톡톡 누르면 앞으로도 농사 정보 많이 보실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열무. 지금 심으면 7월 말에서 8월 초에 수확 가능합니다. 아삭한 식감의 김치용으로 수요가 확 올라가고 단가도 좋답니다. 고온에도 잘 자라고 병해도 적고 비교적 강한 작물이라 여름철 텃밭 재배에 최고입니다. 두 번째는 깻잎. 7월 초에 파종하면 8월부터 수확 가능해요. 한번 심어두면 계속 딸 수 있어서 꾸준한 효자 작물이에요. 고온 다습한 날씨에서도 생육이 안정적이고 병해도 적습니다. 세 번째는 생강과 강황. 7월 초는 토양 온도가 25도 이상으로 올라가서 뿌리 활착과 초기 생육에 유리한 시기입니다. 긴 재배 기간이 필요하지만 한번 수확 시 고소득 작물로 손꼽혀요. 늦가을에 수확하면 딱 좋답니다. 마지막으로 청경채. 한 달이면 수확까지 가능하고 여름철 쌈채소와 볶음 재료로 인기 있는 작물이에요. 텃밭이나 도시에서도 쉽게 키울 수 있어서 소량 재배로도 시장성이 좋아요. 고온 내성과 병해도 적어서 편리하답니다. 위 네 가지 작물을 지금 심으면 더운 여름에도 건강한 작물을 키울 수 있을 거예요.